던지실 때 이 뒷다리 찰 때 있잖아요.
네.
뒷다리 찰 때 오버, 오버 투수 같은 경우에는 네. 이 뒷발이, 뒷발을 잘 차주시는데 얘가 부-, 좀 붙으면서 차요.
네.
이렇게 붙으면.
아, 이쪽으로, 네.
네. 근데 지금 보면 이 다리가 예, 약간, 약간 바깥으로 나오니까 이 뒷다리 차실 때 여기 조금, 예, 좀 조금 붙여가지고 차시면은 조금 더 오른쪽, 오른쪽 골반이 잘 먹거든요.
바깥으로 나오니까 붙여서
넘어, 넘길 때. 네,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. 피니시 라인이 이, 이 상태에서 이제 공을 놓잖아요.
네.
요렇게 그대로 떨어져야 돼요.
네.
근데 지금 약간 던지시고 나서 피니시 라인이 옆으로, 옆으로 요렇게 여기까지 잘 오는데 여기서 약간 옆으로 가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.
옆으로. 네.
이제 그 피니시 라인이 또 이쁘게 떨어져야 음, 제구나 이러는 거 잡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유리하니까 그거를 조금 생각하시면서 피칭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다리는 일자로 잘 돼 있고 다른 화면도 한번 볼게요.
네. 네.
음, 좋고요. 음, 음. 괜찮아요. 네. 고개, 고개가 약간 빠, 약간 옆쪽으로 빠지긴 하는데 그래도 뭐 요 정도면은 예, 조금, 음.
네. 네. 계속 쳐다보려고 해야
근데 요 정도면은 무난한 편이에요. 진짜 심한 사람들은 막 완전히 이렇게 완전 딴 데 가버리고. 근데 지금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는 아니니까, 예, 그것만 좀 주의해서 공을 던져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따가 한 번 더 시간이 되면 한 번 더 촬영을 해볼 테니까 그때도 한번 신경 써서 한 번 더 해보세요.
네. 알겠습니다.